어머님, 시부모님과 함께 살면 여자들이 빨리 늙는다고들 하잖아요. 저도 그게 좀 걱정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특별한 사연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결혼 후 시부모님과 함께 사는 문제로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이 문제는 누구나 한 번쯤은 겪게 되는 큰 결정사항이죠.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가족과 함께 살아가야 할지 아니면 따로 지내는 게 나을지에 대한 고민이 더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서울에 거주하시는 육십 대 여성 김희정님입니다. 김희정님은 최근 아들 부부가 결혼한 이후 합가 이야기가 나왔다고 해요. 처음에는 가족이 모두 함께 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셨지만 며느리의 한마디가 김희정님의 마음을 흔들었다고 합니다. 그 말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시부모와 같이 살면 여자들이 빨리 늙는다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김희정님은 과연 내가 늙어가는 건가? 그리고 며느리 입장에서는 정말 이게 사실일까? 하는 많은 고민을 하게 되셨다고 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부모와 함께 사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까요? 아니면 따로 사는 것이 서로에게 더 좋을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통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김희정님의 고민을 들으며 우리도 한 번쯤은 가족과의 관계와 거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김희정님의 사연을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함께 생각하고 나누고 공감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김희정님은 육십이 세의 주부로 남편과 평생을 함께 살아오며 자식들을 키워낸 분입니다. 아들 두 명을 훌륭하게 키우셨고 이젠 결혼한 아들 부부가 자리를 잡고 있는 중입니다. 아들 부부가 결혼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함께 살자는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사실 김희정님은 가족이란 게 함께 살아야 더 애정이 돈독해지고 서로 의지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오셨기 때문에 아들과 며느리와 함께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셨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와 함께 차를 마시면서 이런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김희정님은 며느리에게 이제 다 같이 모여 살면 더 좋지 않겠느냐라고 말했는데 며느리의 대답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죠. 며느리는 시부모님과 같이 살면 여자들은 빨리 늙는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김희정님의 마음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고 해요. 내가 지금 며느리에게 무리한 부탁을 하고 있는 걸까? 정말 시부모와 함께 살면 여자는 빨리 늙는다는 게 사실일까? 내가 나이를 먹으면서 놓치고 있는 게 있을까? 이 한마디가 김희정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 후로도 계속 고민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정말 내가 늙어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단순히 며느리가 자신만의 삶을 원하고 있는 건지 혼란스러웠다는 김희정님. 한편으로는 며느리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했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가족이 같이 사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다고 해요. 이러한 갈등 속에서 김희정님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게 되셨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시부모와 함께 사는 것이 정말로 며느리에게 부담이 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그동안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이 사실은 바뀌어야 할 부분일까요? 김희정님의 마음속 고민은 깊어만 가고 있었습니다. 사실 시부모와 함께 사는 문제는 예전부터 많은 가정에서 중요한 이슈였습니다. 예전 세대에서는 시부모를 모시는 것이 당연한 일처럼 여겨졌고 실제로 대부분의 가정에서 시부모와 며느리가 함께 사는 것이 일반적이었죠. 김희정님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김희정님 역시 과거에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아봤기 때문에 며느리의 입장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면서 힘들었던 기억이 김희정님에게도 남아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김희정님은 동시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가족은 같이 살아야 하지 않나 싶었어요. 제 자식이 결혼해서 새로운 가정을 꾸리지만 그래도 부모로서 그들과 함께 살아가며 서로를 돌보는 것이 가족의 역할 아닐까요? 이 말에서 우리는 김희정님의 깊은 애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김희정님은 그저 자식들과 가까이서 함께 지내며 따뜻한 가족의 분위기를 유지하고 싶었을 뿐이죠. 부모로서 자식과 함께 살면서 서로 의지하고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요즘 젊은 세대는 생각이 다르기도 합니다. 며느리의 경우 결혼 후 자신의 공간과 시간을 유지하며 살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요즘 시대에는 개인의 삶을 중시하는 경향이 더 강해지면서 부모님과 함께 사는 것이 부담으로 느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렇지만 김희정님은 이런 변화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으셨습니다. 예전에는 당연히 가족이 모여 살면서 서로를 돌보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었기 때문에 왜 요즘은 이런 생각이 달라졌는지에 대해 혼란을 느끼고 계셨습니다. 어머님, 시부모님과 같이 살면 여자들이 빨리 늙는다고들 하잖아요. 저도 그게 좀 걱정이에요. 며느리의 말이 귀에 들어온 순간 김희정님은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동안 아들 부부와 함께 살면 좋겠다고 생각해왔던 그녀에게 이 말은 예상치 못한 반응이었죠. 내가 며느리에게 무리한 부탁을 하고 있는 건가? 김희정님은 문득 며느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본인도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며느리의 생각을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족은 함께 살아야 한다는 생각도 떠나지 않았죠. 며느리와 나눈 대화가 마음에 남아있던 어느 날, 김희정님은 친구들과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 모임에서 자연스럽게 며느리와 함께 사는 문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친구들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희정아, 너 아들 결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로 했다고 하지 않았어? 어떻게 됐어? 김희정님은 며느리와 나눈 대화를 떠올리며 고민스러운 표정으로 답했습니다. 사실 그게 같이 살자고 했는데 며느리가 시부모님과 살면 여자들이 빨리 늙는다고 걱정하더라고. 순간 주변이 조용해졌고 친구들은 놀란 표정으로 김희정님을 쳐다봤습니다. 한 친구가 웃으며 말을 이어갔죠. 아, 그 말 나도 들은 적 있어. 우리 며느리도 비슷한 말을 했었어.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 말도 이해가 가더라. 그러면서 친구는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나는 시어머니랑 십 년을 같이 살았거든. 그런데 사실 서로의 생활 방식이 너무 다르니까 그게 꽤 힘들더라고. 시어머니는 일찍 일어나서 하루 종일 집안일을 하시고 나는 직장에서 일하고 오면 피곤해서 좀 쉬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았어. 친구의 이야기에 다른 친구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나도 비슷했어. 시어머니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을 차리라고 하시는데 나는 늦잠을 자고 싶었거든. 결국 그 생활이 몇 년 지속되니까 몸이 지치더라고. 그때부터 피부도 나빠지고 스트레스로 살도 빠졌어. 이야기를 듣고 있던 김희정님은 자신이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던 그 옛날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도 비슷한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깨달았죠. 시어머니는 김희정님에게 매일 같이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라고 하셨고 청소도 꼼꼼하게 하라고 요구하셨습니다. 당시 김희정님은 젊었지만 육아와 가사일을 동시에 감당해야 하는 상황에서 심신이 지쳤던 기억이 생생히 떠올랐습니다. 나도 그때는 힘들었지. 김희정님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모임에서 돌아오는 길, 김희정님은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며느리의 말이 단순한 핑계가 아니라 진심 어린 고민에서 나온 것이라는 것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된 것이죠. 그때 나도 힘들었으면서 왜 며느리의 입장을 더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그녀는 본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김희정님은 아들과 며느리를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먼저 며느리에게 물었습니다. 너 정말 나랑 같이 사는 게 많이 부담되니? 내 생각을 솔직하게 말해줘도 돼. 며느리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어머니랑 사는 게 싫은 건 아니에요. 다만 저도 결혼하면서 제 생활 공간이 필요하다고 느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요즘 시대에는 꼭 함께 살아야만 가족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김희정님은 그 말을 듣고 나서 한동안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너무 옛날 방식을 고집했던 걸까? 그녀는 자신이 며느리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던 건 아닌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가족은 함께 살아야 한다는 고정된 생각이 오히려 가족의 행복을 방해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그녀는 점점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에피소드가 떠올랐습니다. 며느리와 함께 쇼핑을 하던 날, 둘은 서로의 취향 차이를 크게 느꼈습니다. 김희정님은 전통적인 것들을 선호했고 며느리는 모던하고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좋아했죠. 어머니, 이 깔끔한 스타일이 요즘 유행이에요. 이런 게 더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고요. 며느리가 제안하는 소파를 보며 김희정님은 솔직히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그녀는 오래된 가구와 전통적인 장식들을 좋아했기에 며느리의 제안이 낯설었습니다. 그때도 우리가 함께 살면 이런 작은 일로도 갈등이 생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결국 김희정님은 아들 부부와 합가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 후 김희정님의 마음은 오히려 더 편안해졌고 아들 부부와의 관계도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이제는 집에서 멀리 떨어져 살지만 서로의 일정을 조율해 자주 만나고 더 깊은 대화를 나누며 가족 간의 유대는 이전보다 더 강해졌습니다. 이제 김희정님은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가족이란 꼭 물리적으로 가까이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의 삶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구나. 그녀는 자신이 변화한 생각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아들 부부도 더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며 그 결정을 후회하지 않게 되었죠. 김희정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가족과 함께 사는 것 또는 각자의 공간에서 따로 사는 것. 이 모든 결정의 핵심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입니다. 김희정님처럼 여러분도 가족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는 결정을 내린다면 어떤 선택을 하든 더 건강한 가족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김희정님이 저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함께 사는지 따로 사는지가 아니라 마음으로 얼마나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느냐인 것 같아요. 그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 아닐까요? 여러분도 한번 가족과 대화를 나눠보세요. 대화가 갈등을 해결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김희정님처럼 서로의 생각을 듣고 존중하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야말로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길일 것입니다. 이런 생각들은 김희정님뿐만 아니라 많은 부모님 세대에게 공감이 가는 부분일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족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함께 사는 것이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완성하는 걸까요? 아니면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며 따로 살아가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까요? 중요한 건 집안에서 물리적으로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가 아니라 마음으로 서로를 얼마나 배려하고 존중하느냐는 것이죠. 김희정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사실 우리 세대는 가족이라는 개념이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가족끼리 한 지붕 아래 모여 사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졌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죠. 김희정님처럼 아들과 며느리와 합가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번 사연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족이 함께 사는지 따로 사는지가 아니라 서로를 어떻게 대하고 배려하느냐는 것입니다. 부모님과 자녀가 서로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며 각각의 삶을 존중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의 모습이 아닐까요? 김희정 님도 이러한 결정을 내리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고 가족 간의 관계도 한층 더 깊어졌다고 합니다. 그저 함께 살지 않는다고 해서 가족 간의 유대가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 우리 모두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면 먼저 가족과 솔직하게 대화를 나눠보세요. 그리고 서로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마음을 나눈 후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함께 살면서 힘들어지는 관계가 아니라 각자의 삶을 존중하며 더욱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일 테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가족들과 이 문제에 대해 솔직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김희정님처럼 결국 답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에 달려 있습니다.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